안녕하십니까. 중고차는 김석용이다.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입니다. 오늘의 입고 차량입니다. 역시나 오늘도 저희 거래처 공단 세차장에 나와 있습니다. 날씨가 항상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좋은 날 광택집에서 이렇게 영상을 찍으면 이렇게 멋진 차량을 올리다 보면 저도 모르게 기분이 좋습니다. 역시 태생이 중고차 장사꾼 같습니다. 자, 오늘의 입고 차량 더올뉴 지팔십 삼 점 오 가솔린 터보 에이더블유디 스포츠 패키지 차량입니다. 신차 출고가액이 무려 팔천오백만 원이었고요. 선택 옵션이 전부 다 들어갔습니다. 아마 썬루프 빠진 풀옵션으로 보여지고요. 고급스럽고 멋진 tan brown, 제 예전부터 제네시스 하면 제일 좋아했던 색상입니다. 말이 그러냐고요? 영상 예전 거 찾아보십시오. 제가 좋아하는 색상은 tan brown, 거기에 순수 은색, 그 다음에 남색깔 좋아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. 차량이 들어왔을 때 욕심이 나는 차량이 있습니다. 시세보다 무려 많이 쌉니다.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사일 정식 출고 등록한 이만 킬로미터 실주행 디올뉴 지팔십 삼 점 오 에이더블유디 스포츠 패키지 차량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보다시피 고급스럽고요. 신차가가 팔천오백이고요. 현 시세는 육, 칠천 나오고 있습니다. 저렴한 가격에 좋은 차량, 실주행거리 이만, 이만 킬로미터밖에 안 탄 차량 만나보십시오. 역시나 와플 적용되어 있고요. 현재 입고된 상태 그대로 광택집에서 지금 찍고 있고요. 이만 킬로미터밖에 안 탔으니까 무슨 말이 더 필요하겠습니까? 이십삼 년 오월식 정식 출고 등록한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사일 정식 출고 등록한 이만 킬로미터 탄 더올뉴 지팔십 tan brown 차량 다시 한번 말씀드렸습니다. 신차입니다. 신차 그냥. 자, 보십시오. 스포츠 패키지 옵션이 다 들어갔다고 보시면 됩니다. 팔천오백짜리 차니까요. 뭐 말할 것도 없이 popular 패키지, 드라이빙 패키지 투, 디자인 셀렉션, 뭐 빌트인 캠, 뭐 convenience 다 들어갔습니다. 말이 필요 없죠.
자, 보시면 실주행거리 이만 이천삼백육십이 킬로미터고요.
카드를 넣어주세요.
오늘은 십일월 십삼일 수요일 두 시 팔 분 촬영하고 있고요. 그냥 이 신차입니다, 신차. 역시 고급스럽습니다. 아, 제가 한 번씩 타면서 이렇게 멋진 차량들 항상 느낄 때마다 그런 얘기 많이 하는데요.
오늘은 일교차가 큽니다. 최저 기온은 오 도, 최저 기온은 이 지역 평균 이십일 도예요.
욕심나는 차가 있다. 이런 차량이야말로 찬스, 찬스, 찬스. 기회의 차량입니다. 연락 주십시오. 오늘의 첫 번째 입고 차량 아시죠? 일찍 구매할수록 빠른 구매 시, 믿고 구매하신 분께는 보다 좋은 가격과 좋은 혜택을 드린다고요. 첫 번째 차량이었습니다. 두 번째 차량 싼타페 신형 보여드리겠습니다. 잠시 후. 여기까지 중고차는 김석용이다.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